뭐, 다시. 자, 두 번째 영상, 어, 두 번째 영상입니다. 자, 영상이, 아, 여기서 영상을 잘못 끊었어요. 제가 잘못했네요, 이게. 잠깐, 아, 원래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왜안 되는지 모르겠어, 이거. 들어가시고, 이쪽 면면 쏘면은, 원래 원래 들어가지는데 아니 이것도 왜 안되면 어쩌라는거야 이거 아이고 왜 여기서 왜 막히는지 모르겠네 어떻게든 그냥 왔네요 요렇게 오면은 원래 안돼요 원래 저렇게 하면은 이게 이거는 방금 그거는 뭐해야 되지 프레일리드 방식으로 한 거에요. 이거 솔직히 포탈 원해서 이렇게 하면은, 원래 포탈 원해서 저렇게 진행을 안 해요. 원래, 원래라면은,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참고로 두 번째 영상이 엄청 짧을 지도 몰라요. 이거 10분인지도 몰라요. 자, 여기 타겟팅. 포탈을 이용해서 타겟팅 시켜줘야 돼요. 이거. 쏘신 다음에, 자, 이거는 여기 서시고 타겟팅 되시면은 이제, 올까요? 자, 저거 오실 때, 저거, 포탈을 잘못 세팅하시면 은 엄청 고생하기 때문에 조심하세요. 요거는 밑에, 밑에 쏘는 곳이 있어요. 저 벌써 요쪽부터 쏘시면 안 돼요. 좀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냥 많이 해서 대충 길이 어디 있는지는 다 알아요. 근데 문제는. 아 이거 영상 너무 짧을 텐데 진짜 짧을 텐데 이거 미치겠다. 이렇게 들어가시고 여기서 아무데나 그냥 위로 올라오세요. 얘들이 아이고 뭐네? 자 중요한 거는 일단 저쪽으로 가세요. 아이고, 이러면은, 아이고, 아, 이러면, 이래서, 어, 털을 다 죽이게 되구나. 여기로 들어오시고. 여기로, 걸쳐서, 약간 걸치세요. 그리고 털을 죽이시고. 어, 한 방울 할게요. 이거 저 어차피 여기 쏴졌으니까. 이 무시하세요. 여기서 이제 또 털에 두 마리가 나오는데, 하나, 두 마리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라도 해야 돼요. 자, 그리고 이쪽쯤에 하나 쏴주시고, 자, 지금 참고로 터렛에다 안죽인 상태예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그어드벤스를 생각하세요. 이렇게 오시고 참고로 여러분들이 플레이하실 때는 터에을다 죽이시고 가시는 다 추천합니다. 저처럼 이렇게 했다가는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 시간 절약할 수 있는데 위험해요. 엄청 위험해요. 자 여기로 들어갈 수는 없어요. 근데 자 이거 에퍼처랑 블랙메사랑 이거 비교하는 거예요. 플레드에서 저거를 자세히 볼수 있어요. 저기 원래 사람이 있는데. 포탈원에서는 사람이... 포탈원에서는 그냥 자체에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라면 존재가 없어요 얘 예, 실험자 밖에 없어요 실험자와 그라더스 한명 밖에 없습니다 자 이거 처음에 뭐라 뭐라 하는데 일단 무시해주시고 자, 일단 여기 저쪽에 무조건 포탈 하나 쏴주셔야 돼요 잠시 지금 와 4분이네 아, 10분은 나오겠다 저기서 이 윤리 기억 장치를 떨뜨려줘요 그냥 이거는 어떻게 하느냐 일단은 가지고 들어오세요 가지고, 들어오세요. 가지고 들어오신 다음에 저거 누르시고 저쪽 에 쏘셔가지고 수공로에 아이고 넣으면 되는데 네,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빨리 넣어주셔야 돼요 아 뭐야 이거 왜 튕겨 아 여기 넣고 갈게요 귀찮네요 하나 이렇게 하고 그냥 넣어주시면은 이제부터 보스전입니다 뭐 자 이제부터 저 코어 세계를 또다 떼내야 돼요. 이거 어떻게 하냐? 자, 처음에 시작할 때 포탈 여기 써주세요. 자신이 있는 위치쯤에 사주시고. 이쪽쯤에써주주시면될예요 자, f 덕 o 코. 약간 밑으로 써주 n r i c h m e n t center with a deadly neurotoxin to make me s t 자 p 이 l o o d i n g 어? 잠깐만, 내 락킹 안 하나? 왜날 락온 안 해? 안보 자, 여기 있어시고몇쪽 쯤에 쏠게요 어? 잠깐, 왜 이래. 아, 여기, 여기, 여기 TV 쯤에 쏘시면 돼요 이거 TV 어? t 얘 이거 왜 v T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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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을 거요. 맞으면은 처음 어떻게 되냐 이쪽에 쏴요. 여기로 날랍니다. 아, 만약에 어디 써야 될지 모르겠으시면은 저 TV 저거 타이머 밑에 넣으면 좋다고 쏴. 포탈 쏘시면 돼요. 자 여기 쏘시고. Here, I'm fine! I let sure you survive this long because I was curious about your behavior. Well, you managed to destroy that part of me. Unfortunately, as much as I love to know, I can't get the neurotoxin into your head any faster. I just like to point out that you were given every opportunity to succeed. There was i you was know. the only do I'm the for you. 이번에 이상하네 게임 진행이 잘안 되네요. 왜이런그는지모르 제발! 제발 제발 맞오케이케이맞요 자 세번째는 어딨냐 요쪽에.. 대, 요쪽에 있어요 저걸 어떻게 구하느냐 네 뒤쪽에서 오시고 3번 남았네요 빨리 해야되요 그냥 한번 더 들어가시면 돼요 간단해요 그냥 간단하게 요렇게 한번 더 들어가시면은 그냥 간단해요 이건 요렇게 하시면 되고 자자 이건 누르시고 바로 이거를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또 터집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시간이 없어요, 참고로 <laughs> 제발 여기 계속 있을게요 이중도쯤이면 맞겠다 이중도쯤이면 무조건 맞아야지 제발 맞아 제발 맞아라 오케이, 맞았네요 자, 세 번째는 여기 공중이 있어요 공중 있는 거 어떻게 잡느냐 맨 위쪽에 퍼스트 터지고 윈트로 들어가시는데 타이밍 맞기 1을 누르면 됩니다. 저게, 저게 제일 잡기 힘들어요. 나중에 포탈2에서도 이런. 아니다. 아니요. 죄송해요. 스포해버리데요저 혼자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자. 드디어 이제. 끝났습니다. 모든 게 끝났어요. 자, 엔딩이에요. 자 이거를 재밌는, 재밌게 하려면은 여기 소강로 뒤쪽으로 오셔서 안 날라가시는 게 있어요 방법이 안날아가는 방법이 있긴 있어요 그러나 원래대로 그냥 원래 엔딩 처럼 할게요 자 이제 모든 게다 날라가는데 제 몸도 날라갑니다 자 이렇게 하늘로 올라가요 이게 글로돈스가 타게 된 거예요 이거 자, 글라노스가 파괴되었습니다. 자, 이제 글라노스의 잔해물들이 다 하늘에서 떨어져요. 자, 방금 남자 목소리를 잘 들으셨으면은... 아, 아니요, 남자 목소리가 들림 후에 바로, 시, 피해자의 아, 실험자의 그 몸이 어딘가로 끌려가요. 자, 저걸 보신 다음에 포탈트를 보시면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저 남자가 누군지는 몰라요. 아, 뭐, 저도 몰라요. 저게 누군지 진짜 알고 싶어요, 저도. 자, 이제 계속 이렇게 에포처 사이언스 안을돌다가 자, 케이크가 있는 곳으로 맞습니다. 케이크는 여기 있어요. 자, 저 뒤에 있는, 저 어드밴스 챔버 전문, 아, 전용 그런 돈인 큐브들입니다, 저게. 다 동그래요. 자, 이 불이 켜지고, 불을 끕니다. 자 이제 여기서 아이 여기 노래는 스틸러 라이브라는 엔딩 곡과 함께 자 엔딩 크레딧과 아, 엔딩 크레딧이 나와요 그냥 엔딩 크레딧과는 아니고 아 그래 한글 자막이 적혀 있는 아 스틸러 라이브의 그 뭐래 되지 가사를 한글로 해석한 거를 왼쪽에 보여줍니다. 진짜 밸브가 센스 하나는 끝내준 것 같아요, 이게. 참고로 포탈투는 밑에 자막이 나와요. 이렇게 저그 노래 가사가 나오긴 하는데 노래 가사는 영어로 나오고 밑에 자막으로 한글로 해석해 줍니다. 참고 그것도 그리고 왼쪽에 있는 그 한글 자막으로 돼 있는 그 가사랑 오른쪽 하단에 있는 그 글씨로 돼 있는 그 그림들을 보시면은 이 가사랑 연관돼 있는 내용입니다. 이게. 네, 진짜 이 노래 너무 스틸라랩을 질진 거 같아요, 이게 나 참고로 스틸라 아 이거. 참고로 이갈라더스 성우는 오페라 가수입니다. 엄청나요 스틸라 라이브는 누가 부르는지 모르겠고. 근데 이걸 제가 계속 보는 이유가 있긴 있어요. 이게 계속 봐야 돼요. 엔딩을 다 봐야지 엔딩 특전이 나와요. 근데 여기서 엔딩 특전이 막 처음부터 포탈 아이 챕터 가기 전에 아니까 그러니까 이 챕터에서 막 블루 포탈과 오른 챕포탈을 동시에 얻는 그런 건 아니고 보여드릴게요 일단 지금 말하면 안돼 이게 스포 일어나야 되나? 데 이거는 엔딩 안 보신 분들이 보시면은 엔딩, 엔딩을 별로 안 보고 싶어 할 거예요 이게. 엔딩 안 보신 분들은. Stayin alive. Stayin alive. Stayin alive. 배 in e 큐브 i c 파티 파티스베이 n 인리치먼트 센터 액티비티. 저거는 포탈프레드 마지막 엔딩 크레딧이 로나와요 자, 이게 엔딩 특전입니다 자, 그냥 메인 화면이 바뀌어요. 근데 이걸 봤다. 이걸 봐야지 포탈 1 엔딩을 보신 겁니다. 이거 안 나오면은 포탈 1 엔딩 안본 거예요. 아니면 포탈 1 엔딩을 봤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는 뭐 이거겠죠. 뭐 이거는 19장이 열린 거겠죠. 하. 지금 어둠에서 첨보도 해야 될것 같은데 어둠에서 첨보가 13,000번은 14,000번은 약간 세이버만 하면은 쉽고 14,000번은 1 4 0 0번도 별로 어렵진 않아요 15,000번은 조금 어려워요 1 6 0 0번 엄청 어려워요 17,000번은 별로 안 어렵고 1 8 0 0 0번도좀 어려워요 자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영상 15분 나왔네요 잠깐 그냥 16분 딱 찍고 끊게요. 땡!